하루 3번 3분 돈이 될 종목 스포해드립니다. 주식 스포일러 시황중계 하현정입니다. 매주 화요일 활기찬 매수, 확실한 수익률 윤효은 대표와 오후장 성공 전략 세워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현재 양시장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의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장 특징 전해주시죠.
네, 일단 미증시는 장 초반 에너지 업종 중심으로 상승을 하였으나 테슬라와 알파벳에 대한 투자 의견 하향 조정이 발표되자 기술주 중심으로 하락이 나왔습니다. 다만 바이든 대통령이 인터넷 액세스를 확장하기 위한 400억 달러인 약 52조 투자 발표가 나오며 통신 관련주들은 상승 흐름이 나온 것이 특징적인데요. 이에 따라 금일 국내 증시에서도 통신 장비, 5G 관련주 위주로의 상승 흐름이 이어지고 있으며 관련주로는 와이어블, 기가레인, RF텍 등이 있겠습니다. 시장 전반적으로는 미증시에서 테슬라 급락 여파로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며 하락 전환한 점은 금일 국내 증시에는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흐름이고요. 또한 전일 외국인들이 선물 매수세가 9천억 넘게 유입이 되었는데 선물 위주로 매수가 좀 들어오면 대형주 일부와 지수가 좀 오를 수는 있지만 시장 자체는 단단한 지지대를 만들면서 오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도 쉽지 않은 장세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 오후장도 시장을 이기는 종목들로 전략 잘 세워야겠죠. 상승이 예상되는 기대주 스포 부탁드립니다.
네, 오후장 주목해볼 업종은 반도체 관련주입니다. 반도체 및 2차전지 주식들은 연초 대비 상당폭 상승에 따른 가격 부담이 형성된 흐름이라 저점을 기다리거나 방향을 돌려 나오면 매수를 고려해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최근 2주 정도의 시장 부진을 감안한다면 단기 조정의 막바지에서는 반도체 후공정 관련주들은 연초 대비 많이 올랐으니 반도체 전공정 장비주 위주로 저점 매수 메리트가 있는 구간이 되겠고요. 또한 구글에서 한국의 AI 반도체 연구팀을 조직한 소식과 함께 섹터 내 관련주는 순환매 상승을 끊임없이 이루어낼 것으로 판단됩니다. 관련주로는 이엠텍, 대덕전자, 하나마이크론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윤효은 대표였고요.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명심하시고 오늘도 돈 되는 정보 드리는 시황중계와 함께 성공 투자하세요.